이번 시간에는 viewport에서 카메라를 제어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Create 메뉴로 가서 NURBS Primitive 중에서 Sphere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Create로 가서 NURBS Primitive에서 큐브를 추가해 주겠습니다. W키를 눌러갖고 가장 최근에 만든 큐브를 이렇게 이동시켜 주겠습니다. 그리고 빈 공간을 클릭해서 선택 상태 해제하고 Create 메뉴로 가서 Polygon Primitive로 가서 plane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얘는 좀 키워줘야 되니까 여기 Scale Tool, 단축키는 R입니다. R키를 눌러갖고 가운데 사각형을 클릭하고 들어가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커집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Move Tool을 선택하고 밑으로 조금 내려주겠습니다. 그리드는 감춰주겠습니다. 이렇게 보고서 여기 사각형이 잘 좀 티가 안 납니다. 라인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라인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여기 Wireframe on Shaded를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제 좀 뭔가 뚜렷하게 보일 겁니다. 이 상태에서 viewport를 회전시키려면 Alt키와 마우스를 이용하는데, 먼저 마우스의 키를 누를 때 필자하고 미리 좀 앞으로 강좌를 진행하면서 사용할 용어에 대해서 좀 정의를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필자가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이란 말은 간단하게 클릭이라고 줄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는 left click. 근데 보통 클릭이라고 말합니다. 클릭이라고 했을 때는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고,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클릭할 때는 middle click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다 얘기하려고 하면 너무 길으니까 middle click이라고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은 right click이라고 하겠습니다. 클릭, middle click, right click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 viewport를 회전시키려면 Alt키를 누르고 클릭하고 위아래 또는 좌우로 이렇게 들어가면 viewport가 회전됩니다. 위아래, 좌우. 키보드에서 Alt키를 누르고 클릭하고 위아래로 드래그하거나 클릭한 상태에서 좌우로 드래그 해주면 이렇게 viewport가 회전되는데, 이 viewport가 회전된다는 것은 즉 object가 회전되는 것을 무슨데 사실적으로는 카메라가 회전되는 겁니다. 카메라가 회전되면서 얘들이 마치 회전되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Alt키를 누르고 클릭, 드래그, 위아래로 드래그하면 위아래로 회전, 좌우로 드래그하면 좌우로 회전됩니다.
이번에는 Alt 키를 누르고 middle 클릭합니다. 휠 마우스를 사용하시면 가운데 휠 버튼을 눌러주면 되는데 Alt 키를 누르고 middle 클릭하고 드래그를 해줍니다. 위아래로 들어가면 이동되고 좌우로 하면 또 좌우로 이동됩니다. 흔히 panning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viewport 내의 object들이 상하 또는 좌우로 이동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도 실질적으로는 카메라가 좌우로 움직이는 그 카메라가 움직인 결과에 의해서 이 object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이번에는 Alt 키를 누르고 right click, 즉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좌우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확대 축소가 됩니다. 확대 축소, 위로 하면 축소, 밑으로 하면 또 확대, 오른쪽은 확대, 왼쪽으로 하면 축소. 이것 또한 object들이 확대 축소되어서 보이는데 실질적으로는 카메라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면서 object들이 크게 보였다, 적게 보였다, 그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키보드에서 Alt 키를 누르고 클릭 드래그 하거나 클릭 드래그해서 회전하거나 middle 클릭 드래그해서 이동시키거나 또는 right 클릭하고 확대 축소하는 이러한 과정은 실질적으로는 카메라를 회전시키거나 카메라를 이동시키거나 또는 카메라를 앞뒤로 이동시켜서 확대 축소된 듯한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얘들을 View 메뉴에 가갖고 Default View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러한 형태로 되는데 처음에 default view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X축, 그 다음에 Z축, 위쪽으로 하는 것이 Y축입니다. 이 상태에서 얘 하나를 선택하고 이전에도 살펴봤지만 View 메뉴에서 Frame Selection, 단축키는 F입니다. F를 클릭하면 선택한 object가 크게 확대돼서 viewport에 보입니다. 만일 View 메뉴에서 Frame All을 합니다. 그러면 모든 object들이 프레임에 꽉 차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얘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View 메뉴에서 Look at Selection 얘를 선택합니다. 그럼 얘가 viewport의 중앙에 위치하게 됩니다. Alt 키를 누르고 middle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옮겨주겠습니다. 이번엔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View에서 Look at Selection, Look at Selection을 해주면 선택한 것이 viewport의 중앙에 딱 위치하게 됩니다. 이쪽 View에서 default view 같은 경우는 Alt 플러스 Home입니다.
Alt 플러스 home이고, 이 default view가 뭐냐? 이제 view cube란 것인데 지금 renderer가 viewport 2.0입니다. 얘일 때는 view cube가 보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얘를 클릭하면 두 번째, 세 번째 선택하면 view cube가 보입니다. 이때 여기 view cube 쪽으로 와서 여기 집 모양인데 얘를 클릭했을 때 얘를 클릭했을 때의 view가 default view입니다. 이 view에서 이 default view하고 여기에서 얘는 같은 개념입니다. view cube를 이용해서도 카메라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보고 싶다. 그럼 여기 top을 클릭합니다. 옆에 클릭합니다. 그러면 left에서 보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은 front, 또 옆에서 보면은 right에서 보는 겁니다. 여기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회전됩니다. 이렇게 여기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이 view cube를 이용해서 카메라를 좀 더 쉽게 제어할 수 있는데, 이 경계선을 클릭하면 또 경계선에서 보는 각도로 카메라를 이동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 밑에 이렇게 bottom 바닥에서 보는 거, 다시 얘를 클릭해갖고 default view로 가고, view cube를 자주 사용한다 그러면 이 viewport 2.0보다 요 밑에 두 개 사용하면 좋고, 렌더링 속도가 가장 빠른 것은 물론 파일로 렌더링 하는 것이 아니고 viewport에서의 렌더링 할 때의 renderer인데 얘보다는 얘가 화질이 좋고 얘보다는 얘가 화질이 좋습니다. 대신 화질이 좋을수록 속도는 떨어지니까 그거는 적당히 알아서 선택해 주시고, 그래픽카드가 좋으면 viewport 2.0으로 해갖고 사용하시면 좀 더 깔끔한 화질로 viewport에서 화질을 좀 직접 눈으로 확인하면서 작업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선택한 상태에서 또 하나 여기에서 얘를 선택하겠습니다. sphere를 하나 선택하고 여기 보면은 Isolate Select라는 것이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럼 선택한 것만 남고 나머지는 다 감춰지게 됩니다. 다시 얘를 클릭합니다. 그럼 모두 다 보입니다. 즉 viewport에서 특정 object만 남기고 나머지를 다 감추고 싶다. 그러면 남기고 싶은 object만 이렇게 선택합니다. 남기고 싶은 object만 선택하고 얘를 클릭해주면 이렇게 해당 object만 남게 됩니다. 다시 얘를 클릭하고 모두 보이게 할 수 있고, 얘 선택하고 얘만 남기고 다 감추고 싶다. 카메라로부터 현재 선택한 것만 보이게 하고 나머지 다 감추고 싶다. 그럼 Isolate Select. 그리고 다시 모든 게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클릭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카메라로부터 또는 viewport에 내가 원하는 object만 남고 나머지를 감추거나 또는 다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이 Isolate Select란 명령 모델링 할 때 자주 사용하는 명령입니다. 특정 object만 남고 당장 모델링 하지 않는 object는 감춰줄 때 이 명령 잘 사용하니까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